불법 찬조금 거절 후 내 아이에게 돌아오는 보복성 불이익은 학부모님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지점입니다. 하지만 법은 생각보다 강력하게 보호장치를 마련해두고 있습니다. 학부모님의 용기가 아이의 권리를 지킬 수 있도록 실전 대처편을 구성했습니다. 찬조금 안 냈다고 우리 애만 벤치? 보복학대 대처법. 불법 찬조금을 거절했더니 갑자기 우리 애만 경기에서 제외되고 연습 때 폭언까지 듣는다면? 이건 단순한 갈등이 아니라 범죄입니다. 어떻게 싸워야 할까요? 단계 일. 감정이 아닌 기록으로 싸워라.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객관적 증거 확보입니다. 찬조금 요구 정황, 이후 급격히 변한 훈련 일지, 출전 시간 기록, 그리고 아이가 들은 구체적인 폭언 내용을 날짜별로 꼼꼼히 기록하세요. 녹음은 필수입니다. 단계 이. 아동학대와 직권남용 적용. 단순히 불공정하다고 호소하는 건 약합니다. 찬조금을 이유로 아이를 차별하는 건 정서적 아동학대에 해당하며 감독의 권한을 남용한 직권남용죄가 성립될 수 있습니다. 법적 프레임을 정확히 잡아야 학교와 교육청이 움직입니다. 단계 삼. 외부 기관을 적극 활용하라. 학교 안에서 해결하려다 비밀이 새나갈까 걱정되시죠? 교육청 산하 불법찬조금 신고센터나 공익제보 채널을 이용하세요. 신분 보장은 물론 필요시 전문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 수사기관에 직접 고소하는 것이 가장 확실한 해결책입니다. 침묵은 보복을 정당화합니다. 아이의 실력이 실력이 아닌 돈으로 평가받지 않도록 용기를 내세요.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가요? 혼자 앓지 말고 의견 남겨주세요.